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소개할 친구는 북나무인데요. 북나무는 온나무과 낙엽소교목으로 오배자나무, 소금나무라는 별칭이 있으며 전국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산에 가면 또 쉽게 볼 수 있는 나무가 북나무입니다. 북나무라는 이름은 가을에 이 단풍나무보다 더 유난히 단풍이 붉어 유래됐다고 합니다. 높이는 오에서 칠 미터이고요. 나무 껍질은 회갈색이며 또 황백색을 띠는 꽃은 팔, 구월에 피고 열매는 시월에 익습니다. 북나무를 소금나무라 칭하기도 하는데 이유는 나무의 열매에 소금처럼 짠맛을 내는 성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약효 부위는 북나무의 껍질, 잎, 줄기이고요. 북나무의 생학명은 염부자이며 온나무과 나무로서 성질은 서늘하고 맛은 차며 독이 없습니다. 한방에서는 북나무의 껍질 부위를 이용해서 세균성 이질이나 피부질환에 주로 사용하며 아토피와 건선, 건선은 피부가 건조하거나 트면서 태선이 생기고 가려운 증상 등의 피부질환을 치료했다는 사례가 아주 많습니다. 북나무는 피부질환과 무좀, 습진에 뛰어난 효능을 보여주는데요. 북나무에는 이 항산화제와 폴리페놀이 들어있으며 이 산화물질로 인해서 피부가 손상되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또 탄닌 성분이 다량 들어있어 항염, 항균 또는 해독작용으로 피부를 보호하는 성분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북나무가 무좀에 좋다고 알려져 있으며 북나무의 효능을 보려면 비누를 만들어 사용하면 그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이 천기누설에 나온 북나무 체험사례단은 북나무의 어린 줄기와 가지, 잎을 이용해 비누를 만들어 무좀을 치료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천기누설팀이 한국의과연구원에 의뢰해 북나무 추출의 항균 효과를 실험한 결과 무좀균은 거의 사멸하였고 대장균 실험에서도 사멸과 일부 활동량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수십 년 병원을 다녀도 치료하지 못한 이 건선 피부와 무좀, 이 피부가, 피부가 짓무르는 습진, 심지어 여드름까지 이 모든 피부병에 가장 잘 듣는 약초가 이 북나무라고 하는데요. 이 건선 피부 등 피부 질환에는 말린 북나무와 잎, 생나무 등 모두 효과가 좋고요. 또 건선이 심한 분들은 효소를 드시고 북나무 끓인 물로 환부를 씻어주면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건선이나 피부질환을 이용할 때는 생잎을 짓이겨 이용하거나 또 잘 건조된 북나무를 한약처럼 달여서 환부에 삼, 사에 발라줍니다. 이 복용 시에는 물 이 리터에 북나무 십에서 이십 그램을 넣어서 한 시간 정도 우려내 하루에 두세 잔 정도 마시면 됩니다.
이 북나무 잎이나 껍질에 나오는 또 하얀 진은 피부병, 곪는 상처를 치료하는 데 효과가 좋은데요. 특히 화상에 북나무에서 얻은 흰 진을 바르면 흉터를 남기지 않고 잘 낫는다고 합니다. 또한 이 북나무 껍질과 잎은 급성이나 만성 장염의 특효약으로 잎을 잘게 썰어서 물엿처럼 될 때까지 진하게 달여 먹으면 신통하다 할 만큼 잘 낫는다고 합니다. 아울러 이 대장암, 과민성 대장염, 민감한 대장, 잦은 설사, 혈변 등 장이 약하신 분들이 이 북나무를 드시고 치료된 사례가 있으며 갈라진 발바닥이 어느 순간 싹 없어지고 아주 매끄러운 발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북나무에는 특이하게 오배자라고 하는 벌레집 입에 붙어 있습니다. 이 안에는 이 북나무, 북나무에 사는 진딧물이 살고 있는데 진딧물에서 분비되는 이 화학성분이 반응하여 북나무 잎은 이 방어적으로 울퉁불퉁한 벌레집을 만듭니다. 이런 오배자에서 발견된 물질은 기존 항암제에 비교해 십분의 일만 사용해도 신생 혈관 생성 억제 효과, 즉 암세포 증식 억제를 나타냈습니다. 특히 암 환자에게 발현되는 염증, 염증을 억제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아, 참 암 환자들한테 참 좋네요. 사용 방법 알아보았고요. 주의사항입니다. 북나무도 온나무과 나무, 온나무과, 예, 온나무 속에 속하는 나무 종류로 옷이 가장 약한 편이지만 또 옷을 타는 사람이라면 흰 수액을 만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 복용량이나 체질에 따라서 설사나 위장장애 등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전문가와 상의하거나 조금씩 양을 늘려가, 늘려가셔야 하며 되도록 장기 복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독은 없다고 했지만 이제 그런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상 북나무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참 외용제로만 써도 훌륭한 약재 같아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